드래곤 퀘스트 원 앤 투 리메이크가 곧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원작은 물론이고 드퀘 시리즈를 전부 여러 번 클리어한 입장에서 처음 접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미리 알아두면 좋을 내용들을 정리해봤습니다. 드래곤 퀘스트 시리즈의 매력 제대로 느낄 수 있게 도와드릴게요. 드래곤 퀘스트는 모든 제이알피지의 시초이자 용사와 마왕의 이야기로 대표되는 왕도물 스토리를 만든 전설적인 시리즈입니다. 간단한 조작으로도 전투에서 깊은 전략을 가져갈 수 있고 담백한 스토리에서 오는 감동을 느낄 수 있는 말 그대로 모든 제이알피지의 원점에 있는 그런 게임입니다. 경쟁작인 파이널 판타지조차도 드퀘를 여러 번 플레이하고 일부러 대조적인 요소들로 구성해서 나온 작품이라는 점이 유명하죠. 많은 분들이 아쉬워하신 게 지금 보는 일 인칭 화면인데요. 전투 화면이 정말로 휑하죠. 쓰리 리메이크에서도 이런 전투 유아이 화면이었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유아이가 굉장히 실패했다고 보는 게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우선 첫 번째 이 메뉴 화면. 이 메뉴 화면이 주인공을 가려버리죠. 보통 주인공은 맨 왼쪽에 있거든요. 그래서 일, 이, 삼, 사 이렇게 쓰는데 주인공이 여기 있다 보니까 이 메뉴 화면이 주인공을 가려버려요. 이게 굉장히 짜치다는 커뮤니티 의견이 많았었고, 그다음 두 번째, 전투 화면이 이렇게 휑한데 에이치엠피바가 이 오른쪽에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전투의 화면이 들어가면 실제로 얘네들이 사라지면서 일 인칭으로 얘네들만 남는데 누가 누군지 매칭이 잘 안 되는 거죠. 이번에 나오는 드래곤 퀘스트 세븐 리메이크도 에이치피, 엠피바가 오른쪽에 있는데 그건 상관없어요. 왜냐? 옆에 portrait가 조그맣게 있거든요. 근데 이번 드래곤 퀘스트 원 앤 투 리메이크는 그런 게 전혀 반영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정말 전투가 여백의 미라고 표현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이걸 해결할 수 있는 게 스팀 같은 경우는 모드가 있거든요. 보시다시피 에이치피, 엠피바를 오른쪽 하단에서 상단으로 끌어올려가지고 각 캐릭터들이랑 매칭을 시키는 거죠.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삼 인칭 화면으로 캐릭터들을 남길 수 있어요. 캐릭터들이 움직이진 않는데 그래도 시각적으로 보이긴 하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반영을 하고 싶다, 그런 사람들은 저처럼 스팀으로 하면 될 것 같고, 난 이런 거 상관없는데 그냥 누워서 편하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뭐 스위치나 플스로 구매하시면 되지 않을까 합니다. 음성은 영어와 일본어가 수록되어 있는데 일본어를 추천드릴게요. 사실 영어로 하는 사람 저밖에 못 봤고요. 일본어가 좋은 이유는 다음 영상을 먼저 보시고 말씀을 드릴게요.
보시다시피 우리는 사실 메라, 메라미, 메라조마, 스크루토가 익숙한 사람들이잖아요. 근데 영어판에서는 이런 주문들이 명칭이 다 달라요. 스크루트가 카버프거든요. 그래서 카버프 이렇게 외치는데 이게 듣는 입장에서 굉장히 어색하고 이질적이거든요. 내가 쓴 주문이랑 외치는 주문명이 달라서 거기에서 오는 괴리감도 살짝 있고, 그래서 어찌됐든 일본어가 더 낫다. 주인공들에 대해서 소개를 좀 해드리면은 일단 드퀘 원 같은 경우는 한 명이기 때문에 걔는 소개할 필요가 없고, 드래곤 퀘스트 투에 나오는 주인공이 원래는 이렇게 세 명이었었어요. 근데 이번에 이제 리메이크가 되면서 얘가 이제 한 명이 추가가 됐죠. 디폴트 주인공은 이 친구고, 근데 이 친구가 이제 저의 집돌이 훈이가 될 친구고, 우리 조선명 씨 주인공 캐릭터가 언제나 그렇듯이 모자 벗으면은 검은색 머리, 손오반이랑 똑같이 생겼고, 얘는 생긴 대로 딱 봐도 세 보이잖아요. 전사 타입이고 대신 마법을 하나도 못 써요. 머리가 나빠. 그 다음에 이 이쁜 여캐는 법사. 얘는 얘랑 반대죠. 여러가지 공격 마법이나 이런 거에 능통한 대신 좀 몸이 약해가지고 많이 보호해줘야 되고 한 두세 대 맞으면은 죽었었던 걸로 기억이 합니다. 그리고 이제 얘가 문제인데 얘 이름은 톤루라라고 해가지고 굉장히 이것저것 다 할 수 있어요. 검으로 물리 공격도 할 수 있고 마법도 쓸 수 있고, 그리고 기본은 힐러이기 때문에 얘가 파티에 없으면 죽은 사람을 살려낼 수가 없어. 그래서 계륵 같은 존재인데 다재 무능, 뭐든 다 할 수 있는데 잘하는 건 하나도 없는 그런 캐릭터거든요. 그래서 웃긴 게 이번에 공개된 일러스트 보면은 사실상 얘가 짐짝이거든요. 그래서 그런가? 다른 애들은 다 지금 편하게 뭐 가고 있는데 뭐 먹고 가고 있고 얘는 지금 신났고, 근데 얘 혼자만 지금 무겁게 짐 들고 가고 있잖아요. 혹시 은유적으로 표현한 거 아닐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 다음에 이 친구가 이제 새로 추가된 동료인데 얘가 전사, 얘가 법사, 그리고 얘는 마법전사이기 때문에 그럼 남는 캐릭터 하나는 도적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이동, 모험할 때 도움되는 그런 특기들을 익히는 캐릭터라고 합니다. 그래서 파티 네 명 구성이 굉장히 밸런스 있게 잘 구성이 되어 있고, 보통 얘네 셋이 합쳐서 일 인분이죠. 어딘가 다들 하나씩 하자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더 정감 가는 캐릭터들이기도 하고, 그리고 실제로 이런 파티 구성은 전도사마라고 해가지고 이 이후에 나오는 각종 알피지 게임 파티의 원형이 되기도 했었죠. 플레이 타임 같은 경우는 프로듀서가 말할 때 투만 해도 쓰리 리메이크보다 플타임이 길어졌다고는 하는데 제작진 설레발 감안했을 때 두 개 합쳐서 삼, 사십 시간 정도 되지 않을까 추정하고요. 만약에 저처럼 엔피씨 말 다 걸고 대사 바뀐 거 있나 간대 또 가보고 그러면은 보통 오륙십 시간은 충분히 넘기지 않을까. 바꿔 말하면은 가성비가 나온다 그 뜻이겠죠.
드래곤 퀘스트 원 같은 경우는 나름의 멀티 엔딩 요소도 있는데 결말 자체가 달라지는 것은 아니고요. 플레이하는 방식에 따라서 분위기가 확 달라질 수 있어요. 중간에 히로인인 로라 공주를 구출하는 퀘스트가 있는데 보통은 로라 공주를 구출하고 왕한테 데려다 준 다음에 퀘스트 보상템을 얻어서 그 템으로 다음 퀘스트를 진행을 하고, 이게 정석적인 루트 진행인데 로라 공주를 아예 구출을 하지 않은 상태로 엔딩을 볼 수도 있고요. 배드 엔딩에 가깝겠죠. 그리고 로라 공주를 구출하고 왕한테 데려다 주는 게 아니라 둘이 같이 최종 보스에게 가서 엔딩을 볼 수도 있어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게 스토리가 바뀐다거나 결말이 바뀌는 수준의 차이는 아니고 소소하게 분위기를 환기시키는 차원이다. 원작에 있던 요소인데 이번 리메이크에서는 반영이 되지 않아가지고 아쉬운 점이 개인적으로 한 가지가 있는데, 우선 이 쇼츠 영상을 보시면은 위가 원작이고 아래가 리메이크죠. 보시다시피 던전에 들어가면은 자기 주변밖에 보이질 않아요. 여기서 이제 횃불을 든다? 그러면 요만큼 좀 보이고, 근데 횃불 자체가 소모품이고 중간에 마법을 배우긴 하는데 그 마법을 쓰면은 좀 커지긴 해요. 그래서 이만큼 보이거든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점점 점점 줄어가지고 결국에는 자기 주변밖에 안 보여요. 던전 깊은 곳에 들어가는데 만약에 횃불도 없고 엠피도 다 써서 마법을 쓸 수가 없다. 그러면은 진짜 그야말로 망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굉장히 던전에 들어가면은 긴장감과 압박감을 주는 동시에 엄청나게 이 게이머를 게임에 몰입시키는 그런 매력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시스템이 리메이크에서도 나오면 좋지 않을까 반영되길 내심 바랬는데 만약에 그랬다면 쌍욕을 먹었겠죠. 그 대신 원의 주인공은 투나 쓰리의 주인공이랑 달리 던전에 들어오면 횃불을 들고 있어요. 그래서 원작의 감성은 그대로 가져오면서 현시대에 맞게 편의성 있게 잘 버무렸다. 드래곤 퀘스트 예약 구매에 대해서 특전을 좀 살펴보면은 어, 행복한 여행 세트라고 해가지고 행복의 신발 그리고 각종 씨앗을 주는데, 행복의 신발이 어떤 거냐면은 끼고 다니면은 한 걸음 걸을 때마다 경험치 일을 얻어요. 그래서 초반에 굉장히 유용하죠. 초반 레벨업이 금방금방 되기 때문에 전투 한 번만 하면은 바로 레벨 일에서 이까지 올라가지고 뉴비분들은 어? 이 게임 레벨업 되게 빠른 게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이거 껴서 그러신 거고, 그 다음에 씨앗 같은 경우는 주인공한테 싹 다 몰아주면 좋겠죠. 좋은 거는 내가 먹어야지. 그리고 드래곤 퀘스트 원의 특전 아이템은 게임 속 라다톰 여관, 드래곤 퀘스트 투의 특전 아이템은 게임 속 로레시아 여관에 있다. 보통 게임 시작하면은 마을 돌아다니는 것보다는 바로 필드 나와서 전투하기 바쁘거든. 한국 사람들은 좀 성격 급하잖아요. 그래서 어? 이거 나 특전 어디서 얻는 거예요? 라고 못 찾는 분들 엄청 많으세요. 게임 시작하자마자 나오는 마을의 여관에 있으니까 놓치지 마시라는 거.
이런 분들이라면 이번 리메이크는 놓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우선 알피지에 입문하고 싶은 뉴비 게이머분들, 드래곤 퀘스트 시리즈는 비교적 조작이 간단하고 시스템이 직관적이어서 첫 알피지 입문작으로 딱 적당하고요. 고전 제이알피지의 감성을 다시 느끼고 싶다. 사실 올드 게이머분들은 팔, 구십 년대 알피지 황금기를 보내신 분들이기 때문에 하지 말라고 해도 알아서 다들 하실 분들이시고, 드래곤 퀘스트 시리즈를 처음 접해본다. 드래곤 퀘스트 원이잖아요. 말 그대로 세계관의 시작점이기 때문에 이 이후 전체 시리즈의 흐름을 이해하기 좋은 입문작이 될 것 같고요. 전투보다는 여정, 성장, 전통적인 모험 서사에 초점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스토리 중심의 알피지 좋아하시는 유저분들에게도 추천해드릴 만합니다. 마지막으로 리메이크와 리마스터 비교에 관심 있는 분석적인 게이머분들, 원작과 이런 차이가 있고 새로 추가된 시스템이나 바뀐 연출은 뭐가 있는지, 원작 팬들이라면 리메이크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어떻게 바뀌었는지 비교 분석하는 재미가 있겠죠?
仲間って感じ。
저는 원래 파이널 판타지가 보여준 그래픽이나 화려함을 더 좋아했던 게이머인데 어느 순간 파이널 판타지는 보는 게임이다 라고 느껴지는 반면에 드래곤 퀘스트는 진짜 내가 하는 게임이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드래곤 퀘스트로 돌아선 지 오래이고요. 아무래도 드래곤 퀘스트는 주인공이 대사 자체가 없고 일부 대사도 선택지로 내가 고를 수 있고 이름도 내가 지어줄 수 있고 그러다 보니 실제로 내가 그 주인공이 되어서 그 세계 속을 직접 모험한다는 느낌, 그런 모험의 감성을 느끼고 싶으신 분들, 드래곤 퀘스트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 요란하지 않은 담백한 알피지를 맛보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이번 원 앤 투 리메이크를 계기로 드래곤 퀘스트 시리즈에 빠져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서 드래곤 퀘스트의 세계가 조금 더 친숙하게 느껴지셨길 바라고요. 팬 입장에서 아쉬운 점도 참 많은 게 사실이지만 이번 리메이크가 과거 팬들에게는 향수를, 그리고 처음 접하시는 뉴비분들에게는 최고의 입문 기회를 제공했으면 하는 그런 팬의 바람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ドラゴンクエストワンアンドツー。にせんにじゅうごねんじゅうがつさんじゅうにち発売。